지금 뭐 황교안이 청와대 앞에서 단식하는데 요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요즘
어, 일단 어, 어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지금.
왜 단식하는지 혹시 아세요? 정확하게 모르세요?
네, 어떤 조국 사- 조국 관련인 건가요?
어. 아니요, 지금 저기가 이제 지소미아라고 했죠.
네.
한일 군사정보 교류 협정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얼마 전에 일본 제품 불매운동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게 뭐 때문에 한 거냐면 일본이 이제 우리나라 어 화이트 어, 경제 보복을 한 거죠.
네, 정치, 정, 경제 관련해서.
일제 징용 피해 배상하라고 판결했다고.
네, 음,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러면 하- 이제 그, 그 지소미아는 일본이 더 좀 급한 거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북한의 동향이라든가 우리가 이제 받으면 다 알려 교류 협 교류하는 거니까 공유하고. 그래서 아 니네가 우리를 그렇게 하는데 우리라고 우리가 왜 니네들한테 그걸 주냐 뭐 이런. 이게 이제 그래서 지소미아가 이제
그걸 그거를 지금 그, 아, 그러니까 반대한다 이거죠.
반대 파기하지 마라.
음, 음,
일본하고 계속 그거 해라. 일본이 우리한테 경제 교류를 끊던 말든 그건 국익이니까 뭐 이러면서 그거 하고 뭐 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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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는 사실은 저는 일본이라는 나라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저는.
일본을 그렇지 우리나라 국민 뭐 다 그렇죠.
네, 저는 어, 뭐 드라마도 있고 사실 역사적인 어떤 역사도 있고 그래서 저는 <laughs> 되게 싫어요.
예. 예.
제가 경멸해요.
어. <laughs> 예.
그래서 어 저는 무조건 <laughs> 반대, 저 일본 쪽이랑 교류하는 거 반대거든요.
반대. 어, 어.
할 수 있다면. 근데 이제 엄청 역사적으로도 그렇고 교류가 엄청 났잖아요, 사실은.
음.
많이 했- 교류를 많이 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그런 것들이 엄청 엉켜 있을 거라고 봐요.
예. 그렇죠.
어떤 네, 그래서 그런 거는 사실은 제 마음은 제 마음은 뭐 교류를 안 했으면 좋겠는데 어찌됐건 대한민국의 지도자들이 판단을 해서 이끌어 가야 되는데 사실 너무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렇겠지만은 어 뭐라고 해야 되죠?
복잡하죠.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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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예. 음.
막 편하게 해도 되죠.
예, 아니, 편하게 해주세요.
사실 이게 썩을 대로 썩었잖아요.
예. 그렇죠. 아니, 그런 걸, 아니야. 톡 까놓고 얘기하는 거.
예, 예.
유튜브가 그래서 좋잖아요.
예, 썩을 대로 썩었잖아요, 이게.
<laughs> 예, 예.
그래서 이런 지도자들이 사실은 요즘에는 의심이 되게 많이 들어요.
예.
사실은 저는.
아, 지도자를 바라보는 시선이 의심스럽다.
그렇죠.
아, 맞, 그렇죠.
국민 국민들도 그럴 거예요.
불신이 많죠.
예. 그래서 아, 뭐가 어떤 이익이 있나 그 사람들한테.
예.
그러니까 교류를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사실 그게 아니더라도 뭐 국익이 된다고 하면은 어, 교류를 하겠지만 근데 그렇게 또 단식 투쟁까지 해가면서 한다는 거는 무슨 더 큰 그림이 있을 것 같고요.
음, 예, 예, 예.
저는 사실은 이런 시사나 정치, 사회 관심이 많아요.
음, 아, 그러시구나.
그리고 이제 또 어, 최근에 이제 한국사 공부도 하고 있고요.
음, 아, 예, 그러세요?
그래서 지금 뭐 굉장히 어떤 그런 쪽에 관심이 많이 가가지고 가고 있던 찰나에 또 사장님께서 또 이렇게 해주시니까 또 한번 어떤 역사에 좀 되새김질을 하는 것 같고, 사실은 저는 이런 게 이 총성 없는 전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이고, 예. 음, 음, 예, <laughs> 예, 어, 예. 어, 그렇죠. 예.
진짜로 지금 총은 없지만 경제를 통해서 일본이 또 한 번 우리나라를 옛날처럼 식민했던 것처럼
음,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약 오백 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또 이용해 먹으려고 한다고 생각이 드는데,
예,
저는 사실은 뭐 문재인 정권이 어 좀 그런 <laughs> 측면에서는 굉장히 잘하고 있지 않나.
예, 예. 아, 아, 잘하고 있다?
개인적인, 네, 강하게 나가는 거잖아요 지금.
예, 예, 그렇죠.
네, 그래서 또 불매운동도 해가지고 선동 아닌 선동도 하셨지만,
어, 예. 불매운동은 뭐 자발적으로 한 거죠. 이제 정부 차원에서 그걸 할 수는 없는 거고, 예, 예, 예.
어 그렇죠. 그렇죠. 국민들이 어떤 민심들이 사실은
국민들이 그러고 보면 참 더 똑똑해요, 그죠?
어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사실 옛날에 제가 또 역사 공부를 하다 보니까 임진왜란 때도 사실은 그 그러니까요.
예. 음, 그렇죠. 저기 임금 도망가고. 나 결국 지킨 거는 농민들이고 뭐 해서 의병 조직해가지고 백성들이 다 지켰어요.
사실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결국엔 또 그런 거를 봤을 때는 제가 항상 말하지만은 이 욕심, 그러니까 기득권을 잡, 잡는 순간 사람은 변한다.
예, 예. 아,
그래서 요즘에 공공기관이나 어떤 사회적인 단체에서도 청렴이라는 걸 굉장히 강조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말로만 잘 알지 사실은 저희가 저희가 사실은 신발끈도 꽉 묶지만 언젠가 풀리잖아요.
음, 예. 그렇죠.
그런 것들을 좀 다시 예, 조일 때는 사실은 하, 이게 이게 말이 이렇게 끈이지 사람 마음이라는 게 기득권 잡으면 사실 쉽지 않거든요.
다시 한번 조일 때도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역, 현대사나 뭐 이렇게 보신다고 하면 역사를 보는 이유가 옛날 일 배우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죠?
그러니까요. 앞으로 더 그렇죠.
옛날 일을 해서 다시는 그런 과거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과거를 배우는 거지, 과거를 배우는 것에서 끝나면 의미가 없죠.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미래가 없, 없다, 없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미래가 없다고 그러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볼 때는 굉장히 어려운 이 실타래처럼 엉켜있는 사회지만 좀 이런 걸 잘 순화, 순화시켜서
예. 음, 음, 음. 이번에 왜 저기 그 조국 사태와 관련해서 이제 검찰 개혁 뭐 이런 얘기들이 한참 공수처 얘기도 나오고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뭐 조국 뭐 이거는 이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그거는 조국 사태는?
어, 그, 그것도 굉장히 관심 있게 많이 봤거든요.
예,
근데 또 이제 수많은 백성들이, 아, 백성들이, 아니, 사람들이, 국민들이, 예, <laughs> 옛날 말이지만 국민들이 어, 어디 서울 가가지고 이제 데모도 하고
예. 국민들이 백성이 무슨 우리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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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거는 결국에는 이유가 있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들끓고 관심 관심이 많이 가니까.
예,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러지 뭐 안 그러면 뭐 할 일 없어 가는 건 아니니까. 근데 검찰 개혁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어, 저는 아까도 말했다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지만 썩을 대로 썩은 고인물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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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긴 더군다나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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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예, 그래서 와, 이 사람들 참
어, 맞아요.
무서울 게 없겠구나. 예.
굉장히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그거 놓치기 싫으니까 사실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조국이 오면 힘들어지죠, 걔네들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미 예방 차원 하려고
음, 그래서 이렇게 막고, 아, 그렇죠.
들쑤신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만 봐도
조, 어, 어, 그럼 검, 검찰 개혁은 필요하다고, 필요하다.
아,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백 퍼센트 필요합니다. 그래서 외국 어 그거는 네네네네.
어, 또 이제, 예, 공수처도 또 얘기가 나오죠, 요즘에. 이제 이번에 패스트트랙에도 이제 들어가고, 공수처, 이제 검찰과는 별도로 고위공직자 비리만 수사하는, 그러니까 어디로부터 견제받지 않고 독립된 기구로, 예, 이렇게 하는데, 요것도 또 되게 반대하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음, 맞아요. 어, 이건 당연하죠. 그러니까 걔네들이 들고 일어나는 게 그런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는 게
어, 예. 그러니까 들고 일어난 사람은 뒤가 꾸린 사람이다.
그렇죠.
<laughs> 뭐, 아니, 깨끗한 사회, 청렴한 사회로 가자고 하는데, 비리 없애자 그러는데, 그거를 이런저런 핑계는 돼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뭐 옥상옥이다, 뭐 이러면서 그러는데, 그거는 겉으로 낸 핑계인 것 같고, 실질적으로는 그런 거가, 저기죠.
그러니까요.
가지고 있는 기득권.
그래서 아까 그 불매운동 얘기하셨을 때도 불매운동을 반대하는 사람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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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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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누군지 여기가 어딘지 생각해봐. 그게 아니라면 도쿄로 가라.
<laughs>
<laughs> 이거 방금도 이, 이 조국 관련해서도 그거 반대하는 사람들은 다 답이 나와 있는 거거든요.
어, 예,
사실 정치권 관련해서 색깔론에 있어도 확실하게 색깔이 정해져 있는 사람들이니까.
예, 예. 그렇죠. 내년 사월 십오일이 총선이에요.
어, 네.
알고 계세요?
네, 알고 있습니다.
예. 그 도올 김용옥 선생 알죠?
아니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 김용옥, 예, 이게 좀 있어요. 유명하신 분.
보면 알겠죠?
예, 이 김용옥 아버님 이렇게 쳐보면 아마 아실 거예요.
이름 몰라서 그랬을 거예요. 어, 어, 누군지 알 것 같아요.
머리 빡빡 깎고 <laughs> 아주 그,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유아인이랑 나와가지고, 어, 예, 예,
예, 예, 그분. 그분이 이제 딱 저번에 얘기하는데 이번 총선은 한마디로 딱 해서 한일전이다 그랬어요.
예. 예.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예, 일본의 이익을 대변하고 친일파의 후손들이 잡고 있는 정당과 싸우는 거.
어, 맞네요. 그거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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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거는 내년은 한일전이다.
아, 여러분들 이 말엔 동의하세요?
어, 네.
아, 예.
저는 그 삼성공화국이라는 말도 사장님 여기서 좌회전해 주세요.
음, 맞아요. 삼성은 예, 예, 예. 음,
삼성공화국이 어, 이게 어차피 이런 거에 또 엉켜 있는 거죠, 그죠?
그렇죠.
근데 삼성은
굉장히 큰 권력이죠. 삼성도 사실 우리 사회에서는.
어, 거기랑 또 반대인가 일본은?
음, 일본하고?
네.
음, 아니죠. 일본도 뭐, 그, 삼성은 뭐, 자본이라고 하죠, 이거?
적대를 두는 네네네네.
이거는 국경이 없잖아요.
그렇죠.
예, 내가 일본에 가서 돈을 벌든, 일본에서, 어, 그런 건 저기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런 어떤 그 무역 장벽이라든가 이런 거 없애는 걸 되게 좋아하죠.
음.
여기저기 다 가서 장사해서 돈 버는 게 제일 좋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 규제에 있어서 막고 하면 싫어하는.
음.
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쨌든 뭐 투표는 그동안 하셨어요?
어, 네.
아, 꼭 하시고 그 하셔서 이번에 한일전에 이겨야죠.
네.
한일전은 우리나라 무조건 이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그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사장님 여기 앞에서 우회전해주세요.
네네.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어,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유, 아닙니다. 항상 저희 유튜브 항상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어, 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항상 눌러주시고요.
아, 제, 그, 아유, 그거 지금 제, 제 거 홍보해 주신 거예요?
네. 아, 그럼요.
아, <laughs> 예, 감사합니다.
어, 저희 국민들이 앞으로 한 번 더 가주시고 국민들이 더 나아가서 조금 더 현명하게
네. 예. 예, 그렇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네,
어,
있습니다.
관심도 가- 많이 가져주시고
어, 관심 가져야 정치가 바뀌어요.
그렇죠. 여기서 우회전해 주세요. 그래서 좀 더 더 나아가서 행복한 세상 만들었으면
예. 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있습니다.
그, 그 주변에도 이제 많이 얘기하고 그래. 요즘 젊은 사람들 정치에 관심 없는 분들 너무 많더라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그런 사람들을 확실히 잡아야 조금 더 나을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주변에 저도 그래서 이거 하고 있습니다.
어, 좋은 일 하시네요.
다니면서 예. 그러니까 어, 내년 총선에 꼭 혼자만이 아니라 아까 그 이제 내년에 되면 이제 부부가 돼 있겠네요.
어, 어, 네, 네. 어, 그렇죠.
예, 같이 손잡고 어, 투표하러 가서 한일전 꼭 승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죠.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여기 왼쪽에, 네, 왼쪽에 네, 여기다 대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여기다 차, 차를 대드릴까요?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자리가 딱 있네.
편, 그럼 편집도 직접 하시는 거예요?
예, 편집하고 하려면 시간이 한참 걸립니다. 아직 초보라.
어, 저도, 저도, 저도 채널을 하나 파서 어, 예, 하고 있었거든요.
아이고, 엊그저께. <laughs> 아, 그러세요? 어, 지금도 하세요?
취미 삼아 하는데
음.
그냥 재미, 재미있게 그냥 하고 있어요. 스포츠 채널인데.
아, 스포츠 채널 괜찮죠. 좋죠. 아이고, 오늘 하여튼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응해 주셔서. 예.
예.